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지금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이 여의도의 블랙홀처럼 모든 뉴스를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의 최대 수혜자는 누구일까요? 물론 송영길 전 대표, 그리고 송영길 대표 체제하에서 이루어진 대통령 후보 경선에서 선출된 이재명 현 대표일 겁니다. 자, 당시 송영길 대표는 이 대통령 후보 경선 관리 과정에서 이낙연 후보 측의 거센 반발을 불러일으키며 이재명 후보를 확정했습니다. 당시 무효표 처리 과정에서 이낙연 후보에게 불리한 판단을 했다는 그런 비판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경선 관리 내내 이재명에 유리하도록 하는 게 아니냐는 그런 논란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재명 대표는 대통령 후보가 되었고, 그 뒤 송영길 전 대표가 지역구를 물려줘서 지금의 당대표까지 왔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최대의 피해자는 누구일까요? 당시 이천이십일 년 오월 민주당 전당대회 송영길 후보가 선출됐지만 이 위는 친문 홍영표 의원이었습니다. 불과 영 점 오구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석패했던 홍영표 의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재명 후보에게 대통령 후보직을 내줘야 했던 이낙연 전 대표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 피해자 중 한 명인 홍영표 의원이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그동안 상당히 오랫동안 침묵을 했던 홍영표 의원. 자, 이천이십일 년 전당대회에서 친문 후보 홍영표 의원과 우원식 의원이 나왔습니다. 표가 갈려서 박빙의 차로 송영길 후보가 선출됐습니다. 그런데 돈봉투가 뿌려지지 않았다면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물론 역사를 if라는 가정법을 쓰는 것은 좀 무리가 있습니다만 아마 홍영표 의원이 대표가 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낙연 후보가 대통령 후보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처럼 지금 이 돈봉투 사건이 커지면서 민주당 내 비명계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를 선출했던 대통령 후보 경선 과정까지 지금 친문 비명계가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홍영표 의원이 방금 전 입장문을 내면서 이제 민주당은 내홍의 소용돌이 속에 빠지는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자, 홍영표 민주당 의원이 방금 전 송영길 전 대표의 돈봉투 살포 의혹과 관련해서 입장문을 냈습니다. 당사자의 신속하고 책임있는 자세가 필요하다며 첫 번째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홍영표 의원은 방금 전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지금까지 발언을 자제했다. 저 역시 민주당의 일원이기에 무거운 책임감을 함께 나눴고 저를 피해자라고 말씀하는 상황이라 발언에 더욱 신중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면서도 하지만 당대표의 대국민 사과 이후에도 당과 당사자의 책임 있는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 제 생각을 밝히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당사자는 송영길 전 대표로 보입니다. 홍영표 의원은 시대착오적인 부도덕하고 불법적인 행위를 단절하기 위해 당사자의 신속하고 책임있는 자세가 필요하다. 국민과 당원께 진솔하게 용서를 구하고 다시 신뢰를 회복해야 한다. 그렇지 않고는 민주당은 한 발자국도 전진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당 지도부를 향해서 당은 온정주의를 단호히 배격하고 무너진 도덕성을 회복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홍 의원은 이어 당을 혁신해야 한다면서 철저한 반성과 새로운 도전이 필요하다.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지난 대선부터 지선에 이어 오늘까지 제대로 혁신하지 못한 것을 반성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자, 이 당 지도부는 이재명 대표를 겨냥한 발언입니다. 이제 비명계가 홍영표 의원의 이 입장문을 계기로 분연히 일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홍영표 의원은 국민과 당원께 진심으로 사과하고 처절하게 반성하며 완전히 새로운 민주당으로 새로 시작할 때다. 민주당이 비정상에서 정상이 되도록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자, 비대위를 만들면 홍영표 의원도 가능성이 있네요. 자, 송영길 전 대표는 이십이일 프랑스 파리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관련 의혹에 대한 입장을 밝히겠다고 거듭 말했습니다. 파리 특파원들의 거듭되는 질문에도 이십이일 기자회견 말고는 다른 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송영길 전 대표의 마음은 어떨까요? 혹시라도 양심선언 같은 것을 할 가능성은 없을까요? 지금 민주당 내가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자, 지금 검찰의 수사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제이티비씨가 계속 특종하고 있는 육성 녹음 파일이 공개되면서 민주당은 지금 아수라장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비명계 일각에서는 송영길 지도부 체제에서 치러진 민주당 대통령 후보 경선 과정에도 부정이 있었다는 의혹이 지금 제기되고 있다. 이렇게 조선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송영길 대표가 편파적인 이 경선 관리로 이재명 대표가 대선 후보자가 될 수 있게 했다는 의혹입니다. 자, 당시 당 지도부는 경선 도중 후보직에서 사퇴한 정세균 후보, 김두관 후보가 받은 표를 무효표로 처리했습니다. 이 표를 무효표로 처리하지 않았더라면 이재명 후보가 얻은 표는 오십 퍼센트에 못 미쳐서 이낙연과 결선 투표를 해야 할 사정이었습니다. 자, 이제 민주당 내부 친문 비명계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체제도 곧 끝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